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사십 분 정도 됐는데요. 음, 일기예보가 보면은 오후 세 시부터 예, 비가 잡혀있고 하루 종일 흐리다. 그 다음에 내일 모레 클피, 예, 월화수. 지금 오늘 일기예보상으로는 오후 세 시부터 비가 잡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월, 화, 수 이렇게 비가 잡혀 있는데, 지금 여기서 정룡산 입구까지 이십 킬로미터가 남았거든요. 근데 지금 이쪽 구간이나 처음에 시작하는 구간들은 등산로 자체가 뭐 지도에도 나와 있질 않고 거의 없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이십 킬로미터 동안에 가다가 어디 마을로 지나가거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올라가면 예, 탈출로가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분들의
흔적만 따라서 쭉 가야 되는데 가다 중간에 이제 비가 오면 방법이 없는 거죠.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이고, 예, 일단 정리하고 생각을 좀 많이 하면서 정리를 일단 하겠습니다.
아, 이거 대략 난감하네. 저기 넘어가. 아, 이렇게 위험한, 위험한 곳도 있네요. 네.
안녕하세요. 간다 고입니다. 음, 별매산, 예, 별매산 지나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지난 지점에서 잠을 자고 아침에 일찍 예, 빗방울이 떨어지길래 조금 부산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를 해서 일곱 시 좀 안 돼서 어두운 상황에서 예, 길은 살짝 보여서 출발을 했고, 오다가 음, 굉장히 위험한 사 차선 도로를 넘을 수가 없어서 우회하는 길로 지금 가고 있는 길입니다. 여기 마을을 돌아서 가면 될 것 같고요. 뭐 그렇게 길게 돌아가진 않으니까 예, 안전을 위해서 그 정도는 예, 돌아가야 된다고 생각해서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음, 벌써 육 일째가 됐네요. 지금 칠십 킬로미터 정도를 왔는데, 음, 나머지 구간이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다고 예상을 하고요. 음, 평 계획은 한 칠 일 정도, 팔 일 정도 잡고 왔는데, 예, 오다가 뭐 길 사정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여의치가 않고 여러 가지 문제들도 좀 있었고요. 그래도 뭐 여기까지 왔는데 최선을 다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열심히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 대나무밭 통과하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니네요. 아, 대나무들이 저렇게, 예, 얽히고 설키고 있어서, 아, 배낭 걸고, 예, 저 나무가 또 탄력이 있어서 부러지거나 뭐 그러진 않으니까 다 제끼고 지나가야 돼서 시간이 좀 많이 소비가 되고 있습니다. 예, 계속 가보겠습니다. 후, 가보자. 아, 이제는, 아, 이 이백 미터짜리, 뭐 삼백 미터짜리 요런 능선 올라가는 것도 몇 번을 쉬어야 됩니다. 아, 아, 어찌나 가파른지. 예, 짧고 올라가는 건 뭐 한 백 미터, 예, 이렇게 뭐 오십 미터 이렇게 치는데요. 아, 이제 다리에 힘도 많이 빠지고, 평지는 그래도 좀 완만한 구간들은, 예, 걷는 데는 큰 무리가 없는데, 이렇게 하, 경사가 좀 있는 곳을 올라가게 되면 아무래도 좀 이제 지치기도 했고, 하, 배낭 메고 올라가니까 중력에, 예, 중력에 거스른다는 게 이렇게 힘든 건지 또 허, 새삼 깨닫게 되네요. 몇 번을 이런 고비를 넘어왔는지 모르겠지만 앞으로도 또 이런 고비를 또 몇 번을 넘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야, 그래도 좋다. 예, 여기가 이제 깃대봉이라는 곳인데요. 예, 아무런 표시가 없습니다. 예, 예, 저쪽에 이제 월출산이 보여지고, 예, 어저께 이렇게 쭉 넘었다가, 예, 요 앞에 있는, 예, 요 앞에 있는 여기를, 예, 우회해서 돌았죠. 예, 돌아서 다시 저기서부터 타서 별매산 지나서, 예, 이렇게 돌아서 지금, 예, 깃대봉에 도착했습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장군봉이라는 데 도착을 했는데요. 예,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게 장군봉인가 바위가? 아까 이거보다 더 큰 바위도 있었는데 그거는 그럼 뭐야? <laughs> 예, 계속 가보겠습니다.
예, 장근봉 지나서 예, 다음 산으로 오르고 있는데 후, 조망이 좀 열린 곳이 있었습니다. 아, 아, 시원합니다. 하늘은 막, 예, 비가 금방이라도 올 것 같은 날씨인데요. 예, 제발 오더라도 많이 안 왔으면 좋겠다는 마음뿐이고요. 오다 보니까 이렇게 산불 감시 초소가 또 있었습니다. 사람은 아직 계시지 않네요. 아, 시원하다. 예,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 예, 이제 출발한 지 세 시간 됐네요. 열 시 됐으니까요. 일곱 시 조금 안 돼서 출발했으니까 세 시간 정도 됐습니다. 아, 이제 바람 부는 게, 예, 이제 비가 곧 오려고 이렇게 바람이 쓱 불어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음, 출발할 때 한 이십 킬로미터 가야 된다 그랬는데요. 지금 육 킬로미터 정도 왔습니다. 남은 거리가 한 십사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아, 가야 되는데. 예, 일단 계속 멈추지 않고 가보겠습니다. 예, 파랗고 누런 길들을 지나다가 가끔 이렇게 단풍 군락지가 이렇게 보여지면, 예, 상당히 이쁘네요. 예, 빨갛고 이쁩니다. 아직도 이렇게 보기 좋게 남아있네요. 아하, 참 이뻐요. 이런 거 보면서 또 에너지 충전도 하고, 예, 잠깐 미소 짓고, 그리고 또 가는 거죠, 뭐. 예, 계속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당재입니다. 예, 반가운 문구가 보이네요. 땅끝기맥. 예, 계속 가보겠습니다. 예, 장산봉이라는 데 도착했는데요. 예, 역시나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이렇게 그냥 장산봉이었습니다. 예, 다음을 향해 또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 저길 또 넘어야 되네요. 후후. 넘어도 넘어도 끝이 없이 나오네요. 산이 대단하다. 하하. 아, 지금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바람도 엄청나게 불어대고요. 와, 저쪽에, 와, 보시면 이 나무 사이로 보이는, 와, 저 산맥에 구름이 지나가는 모습이요. 흑백 사진처럼 그런 아주 멋있는 모습이네요. 예, 산의 색깔은 흑백 사진처럼 검었고, 와, 구름과 이런 색깔들, 와, 저 멀리, 이야, 대단합니다. 여기서 보는 모습이 환상적이네요. 이런 날씨에도 저런 모습이 나와주네요. 우후.
계속 가보겠습니다. 예, 임도가 나오고 생뚱맞게 서기산 정상 사백 미터라는 이정표가 나옵니다. 예, 이게 왜 여기 갑자기 생뚱맞게 나오는지 모르겠고요. 아, 이쁘다. 예, 아주 이쁘네요. <laughs> 이 근처에, 아, 네, 이 근처에 물을 구할 데가 없네요. 이 근처에 뭐 인가가 아예 지도상에 나오지도 않고, 앞으로 넘어가야 될 거리가 팔 킬로미터가 좀 넘게 남았고, 지금 시간이 한 시가 다 돼갑니다. 남은 시간 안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이놈의 산들이 오다가 무슨 개울이나 골짜기나 뭐 이런 게 전혀 없네요. 예, 아예 없습니다. 거의 능선으로 넘어가다 보니까 예, 그런 경향도 있는데요. 능선에서 내려오다 보면 무슨 개울도 나오고 골짜기도 나오고 그럴 만도 한데 아예 없어요. 그래서 지금 물이, 예, 어제 그, 그 무슨 절이지? 거기서, 예, 그 절에서 어쨌든 물을, 예, 사 리터를 채워갖고 이제 넘어왔죠. 넘어와서 어제 자고, 어, 오늘 아침에 남은 물이, 음, 이 워터팩에 이 리터하고 오백 밀리리터 생수통 두 개 중에 하나는 먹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한 이 점 오 리터 정도가 남았었나 봐요. 일 점 오 리터를 먹고 이 점 오 리터가 남았었는데, 지금 오면서 거의 뭐 워터팩에 있는 물은 거의 다 먹은 것 같습니다. 가벼워서 벌써 한 일 점 오 리터 정도 먹은 것 같은데, 아마 내일 아침까지 여기서 자게 되면, 예, 가다가 이제 넘어가다가 또 비가 오거나, 예, 시간이 좀 늦어져서 음, 덕룡산 입구까지 못 가게 되면, 예, 중간에 또 잠을 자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물 구할 데가 거의 없을 것 같네요. 이게 제일 낭패 같은데 어쨌든 또 버텨봐야죠 뭐. 일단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이 물 갖고 뭐 충분히, 충분하진 않아도 물이 없으니까 입이 더 마르네. 예, <laughs> 충분하진 않아도, 예, 하룻밤 정도는 버틸 수 있으니까요. 비 오면 또 빗물 받아 먹으면 되죠 뭐. 예, 가보겠습니다. 예, 서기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오백십일 미터네요. 아, 아, 이 바위에서 보는 모습이 아주 장관입니다. 이렇게 다 보여지고요. 이제 저 멀리에, 예, 바다가 보입니다. 이야, 대박. <laughs> 예, 이제 이걸 넘어서, 예, 이제 이쪽으로 넘어서 저 아련한 산들 중에 이제 덕룡산, 뭐 주작산, 두륜산, 달마산 이렇게 넘어가게 되겠죠. 아, 여기서 보니까 아이고, 아직도 갈 길이 머네요. 깜깜하네. <laughs> 와, 어쨌든 이 눈앞에 바다가 보여진다는 자체가 대단합니다.
아, 예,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오늘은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 기분 좋다. 우후, 너무 멋있다. 야, 진짜 이 세상에 혼자 있는 것 같네 오늘도. 예, 서기산 정상에서 사 점 삼 킬로미터 지점이고요. 와, 참샘 입구 사 점 사 킬로그램? 아, 구렘이래. <laughs> 참샘 입구까지 사 점 사 킬로미터. <laughs> 반가워서 그랬나 봅니다. 물 떨어졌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이 벌써 네 시라는 거죠. 야, 사 점 사 킬로미터. 해가 다섯 시 반까지는, 예, 뭐 그렇게 어두워질, 어두워질 것 같지는 않고, 예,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 되면 뭐 근처에다 텐트를 치고, 예, 랜턴 켜고 가서 물을 구해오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조금 안심이 되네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이리 내려왔습니다. 이쁘네요. 아주 여기 요 모양이. <laughs> 예, 내려왔고, 예, 이제 마지막, 예, 이제 마지막 오늘 덕룡산 가기 전에 사 킬로미터짜리 산을, 예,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아, 근데 이쪽은 또 등산로가 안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걱정인데, 예, 올라가 보겠습니다. 뭐 동화 같은 데 보면은 막 나무 넝쿨들이 이렇게 사람 잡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오면 좀 한 번씩 지나가면 쓰러진 나무나 이런 데 지나가면 넝쿨 이렇게 나무들이 잡아서 막 쏴 하면서 막 이렇게 <laughs> 지나가다 보면 막 하나씩 두 개씩 머리에, 이따 가서 가방 털면 가방에 뭐 아, 이쪽 코스는 예, 예상했던 것보다 길이 좋아서 예, 그래도 꽤 많이 왔습니다. 오늘 아직도 예, 갈 길이 꽤 먼데요. 한 삼 킬로미터 조금 넘게 남았나 봐요. 한 일 킬로미터 왔나 본데. 후, 가보겠습니다. 후, 마지막 물입니다. 아, 마지막 고개입니다. 이 넘어가면 뭔가 있겠죠. 후, 물 마시고 도저히 갈증 참을 수가 없네요. 물 마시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허, 이건 아니잖아 이거. 아이고, 해 떨어지도록 열심히 달려왔는데 요 끝이 이렇게 일로 올라가면은 이제 예, 다음 산행 코스가 되겠는데요. 여기 뭐가 아무것도 없네요. 물도 없고 뭐 마을도 없고, 예, 이쪽으로 한참 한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정도 걸어가면 예, 조그맣게 동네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일단 거기 가서 물을 좀 구한 다음에 예, 거기서 어떻게 뭐 텐트 치고 자든지 방법을 찾아야겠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예, 이 산에서는 물을 구할 데가 올라가면 없을 것 같은데, 예, 일단 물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어차피 뭐 예, 산행은 원하는 만큼 했기 때문에 내일 다시 산행하는 걸로 하고 일단 물을 찾아서 예, 좀 가보겠습니다. 여섯 시간 넘었는데요. 아이고, 이게 한 일 킬로미터 걸어갔는데 모텔이라고 예, 지도상에 하나 있길래 가봤더니 안 하네요. 안 해. 예. 아, 전화에도 안 받고 불도 꺼져 있고, 예, 안 하는 건가 봅니다. 일단 뭐 방법이 없어서 저쪽 먼 발치에 불빛이 좀 보이는데요. 거기 가서 어떻게 좀 예, 물을 좀 구해야 되겠습니다. 아, 물 때문에 한번 혼날 것 같더니 결국 물 때문에 혼나네요. 참샘공원을 찾긴 찾았는데요. 예, 물이 말랐네요. 저쪽에, 저쪽에 수도가 있는데 물이 말랐어요. 그래서 그 밑에 조그맣게 개울이 흐르는데 물이 저 위에 민가에서 같이 내려오는 물인가 봐요. 물이 너무 더럽더라고요. 정수에 먹으려고 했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서 일단 이걸 들고, 예, 이거 들고, 예, 저쪽, 예, 가, 불빛 보이는 데 가서 일단 물을 좀 얻어 오겠습니다. 얻어 와야지 뭐 내일 올라가니까 다 비우고, 예, 물 두 개에서 사 리터 담을 수 있을 만큼 갖고 가겠습니다. 여기다 놓고 텐트는 여, 여기다 치고 하룻밤 자면 될 것 같아요. 예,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팔십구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현재 백이십 시간 십오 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영 킬로미터, 평균 속도 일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아, 예, 우여곡절 끝에 <laughs> 물을 구했습니다. 아, 네, 어제는 별매산 이제 끝나는 부분에서 잠을 잤고, 오늘 이제 이쪽으로 오기 위해서, 예, 산을 타고 넘어서, 음, 지나온 데가 깃대봉하고, 음, 장군봉, 그다음에 장신봉, 아, 장산봉이네요. 장산봉. 예, 그렇게 이제 지도상에 표시되어 있는 데는 그렇게 이제 지나왔습니다. 지나와서 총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를 왔죠. 와서 지금 여기가 팔십구 점 몇 킬로 지점이고 남은 거리가 사십칠 점 육팔 남았으니까 전체적으로 백삼십칠 킬로미터 정도 잡으면 되겠네요. 왜냐면 가다가 제가 길을 잘못 든 거나 뭐 왔다 갔다 하거나 그런 것까지 제-, 조금씩 감안한다고 쳐도, 음, 네, 그 정도 더 되면 더 되죠. 일단 실, 실거리는 하, 일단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이제 시작하면은 이제, 음, 예, 이제 덕룡산을 여기서 덕룡산을 바로 가로지르진 않고 언저리로 지나가나 봐요. 이제 복덕산이랑 뭐 이렇게 주작산이랑 이렇게 주작산으로 바로 가로지를 수 있는 길이 없나 봐요. 그래서 저쪽으로 돌아서 등산로로 가야 되는데 거기는 또, 예, 멀기 때문에 이렇게, 예, 코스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일단 그렇게 해서 주작산을 넘으면, 어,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네요. 어, 그러면 이제 그정 주작산 넘어서 이제 끝날 무렵에 어디서 이제 일 박을 또 해야 되겠죠, 내일. 예, 이제 물이 이제 또 어디서, 예, 구할 데가 있나. 아, 두륜산 약수터라고는 있네요. 음, 잘 됐다. 음, 주작산 넘을 무렵에 끝날 때 딱 일 박을 하면 되겠네요. 왜냐면은 이제 두륜산은 도립공원이기 때문에 거기도 또 백패킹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두륜, 두륜산을 또 넘을, 넘어야죠. 예, 그냥 하루에 넘어가야 되니까 두륜산까지 또 넘으면, 두륜산 넘는 데는 키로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십 킬로미터 넉넉 잡고 십오 킬로미터 잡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나머지 이제 달마산을 넘어서 땅끝까지 가는 거리는 두 개 합쳐서 삼십 킬로미터 잡으면 지금 사십칠 킬로미터니까 십칠 킬로미터. 아, 십칠 킬로미터 좀 넘겠네. 아이고, 이십 킬로미터네, 이십 킬로미터. 하... 예, 상황이 이렇습니다. 일단 이 정도 거리면은, 아, 남은 거리가 사십칠 킬로미터면은 삼 일 걸어야 되겠네요. 최소한 삼 일. 오늘 육 일째니까, 아, 구 일, 구 일은 걸어, 구 일째 끝나겠네요. <laughs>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한 이십 킬로미터 걸어왔더니 죽겠더라고요. 여기 오니까 물이 있는지 알고 왔더니 샘터가 말라서 물이 없어요. 그래서 저 위에까지 올라갔다가 모텔이라고 있는 데가 있는데 갔더니 뭐 영업을 안 하는 것 같아서 다시 돌아와서 이 마을 찾아 들어갔는데 워낙에 시골 마을이다 보니까 사람이 안 계십니다. 불이 켜져 있어도 예, 이 야, 야밤에 객이 두들기는 게 좀 그렇죠. 뭐 사람이 지나가면 자꾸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인적이 없어요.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어느 어르신 한 분 계시길래 창문에 어르신이 보이길래 인사드리고 이거 물 좀 얻으려고 그랬더니 경계를 하시더라고요. 이 시간에 <laughs> 랜턴 여기다 다 알고 <laughs> 시커멓죠 그랬더니 예, 안 좋아, 안 좋은 모습이더라고요. 그래서 방법이 없어서 예, 마을회관, 동네가 마을회관 있잖아요. 무더위 쉼터 이렇게 꼭 어르신들 쉬라고 만들어 놓은 회관, 예, 그런 데는 대부분 뭐 오픈돼 있고 예, 열려 있기 때문에 예, 거기 들어가서 물을 좀 담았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래서 담아서 나왔습니다. 나와서 지금 물을 지금 사 리터를 준비를 해놨어요. 하, 사 리터. 내일 아침에 이제 여기서 출발하면 십오 킬로미터 가야 되니까 오늘 먹고 뭐 내일 먹는 데까지 충분하고 두륜산 올라갈 때 또 사 리터 챙기면 음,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단 계획은 그렇게 잡고, 아우, 피곤해. 예, 이제 좀 왔으니까 좀 먹을 것 좀 <laughs> 예, 먹을 거 뭐 오늘은 예, 아직 이런 거는 많이 남았어요. <laughs> 뭐, 뭐 빅파이랑 뭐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걱정하실 정도는 아니고 일단 좀 먹고 예, 대충 좀 요기 좀 하고, 그리고 오늘은 일찍 자겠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간다고 아닙니까? 고집이 있지. 그래서 물은 뭐 어떻게든 구해야 되고, 물만 구하면은 이 식량들은 예, 식량은 있으니까 몸이 좀 고된 거는 견뎌내면 되고, 여기까지 구십 킬로미터를 왔는데 나머지 삼십 킬로미터 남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사십칠 킬로미터가 남아있는 거예요. 다행히 오늘 비가 오는 동안에 빗방울이 오다 말다 오다 말다 오다 말다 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오늘까지 육 부인가요 벌써? 아, 육 부, 육 부를 여기서 또 마치네요. 즐겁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간단하게 먹고 일찍 자고, 술도 없어요 지금. 술 뭐 아시다시피 오다가 제대로 뭐 하는 식당, 마을, 뭐 슈퍼 뭐 이 전혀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냥 오로지 주차장 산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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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가 가끔 만나는 임도길, 그게 다예요. 아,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지금 왔습니다. 구십 킬로미터를. 내일 가면서도 식당이나 뭐 이런 거 전혀 뭐 없으니까 가지고 온 식량으로 계속 버티는 거죠. 물만 이제 중간중간에 수급하는 거고, 물도 오늘 아주 애먹었지만 육 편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내일 또 이제 칠 편이네요. 벌써 또 열심히 걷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 이런 걸 보면서 그래도 좀 대리만족하시고, 야 진짜 산에 안 가고 안 다니시는 분은 어 나도 산 한번 가고 싶다, 또 산을 한동안 쉬신 분들은 다시 산을 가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좀 일었으면 좋겠고요. 우리나라 산들 뭐 경치 좋은 산도 있지만 또 이렇게 진짜 힘들게 걷는 그런 맛도 제법 또 산 타는 묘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칠 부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간다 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유, 우유 오백 밀리리터 하나 먹고 싶다. 아.